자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, 엑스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미소녀, 던전, 카드. 자, 이 세 가지 요소가 조합된 던전 걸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석인데? 지금까지 보석 줬을 땐 아니었는데? 버그인가? 뭐지? 보석 아니잖아 너. 뭐, 대체 뭐야? 나한테 바라는 게 뭐야? 아, 맞다. 이 게임이 또 갓게임인 이유 한 가지. 호감도에 따라서 일러스트의 표정이 다르다는 거. 키야 취한다. 아, 도막 사라무 가자! 가자! 자! 자! 오, 데스나이트! 뭐야? 암흑의 힘이 이 몸에 머무른다. 보스야, 제발 공격해줘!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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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공격해주세요. 제발, 제발 공격해주세요. 부스터 세 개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그렇지! 한방 폭댐! 파워업이다! 그리고 이 대 일이라니 비겁해요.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파워업이다. 이미, 이미 여기서 세라프는 죽겠지만, 어이구야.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파워업이다. 공격력 삼만. <clears throat> 그러면 딜 육만 들어가려나요? 가자! 전범무검! 어, 어, 이미 한 대로 끝났었네요. 그렇지. 이것이 뭐다? 부스터 덤핑이다. 이제 다시 피를 채우겠죠? 아니면 패턴이 바뀌었으려나? 바뀌면 안 되는데. 이제 피를 채운다는 가정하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미스 떴다. 어, 때리는 거였어. 아, 아, 오줌 지릴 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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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이제 마지막이죠? 끝. 아, nice, nice, nice. 와, 진짜 방금 전에 오줌 지릴 뻔했네. 와. 설마 육천을 다 깎아버리겠어? 팔천 씨바색. 개색.